삼구친구는 아정당 큐존과 함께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구친구. 오늘은 당구큐 중고거래 성지 큐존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큐존 매장에 오시면 정말 다양한 큐 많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시타해보고 큐를 구매하실 수도 있고 판매를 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큐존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삼구친구 오늘의 게스트는 제가 지난번 대회에서 굉장히 인상 깊게 본 선수인데요. 자, 그 선수 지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옆에 나와 계신 선수인데요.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우와.
오, 연출인가요?
<laughs> 어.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lpba 선수 최연주입니다.
오,
핸디는 이제 삼십 점 놓고요.
네.
그래요.
네.
<laughs>
자, 저희가 듣기로는 그 부산에서 당구장을 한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당구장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저는 지금 부산 사람인데 사투리
네. 어, 다 괜찮아요. 그럼 사투리 쓰는 사람 못 나오면 서울 사람만 방송에 나와야죠.
이상하진 않죠?
아, 더 좋죠.
네.
예.
부산 수영구에 위치한 히스모리 당구장 운영하고 있고요. 대대 열 대짜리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씩 심심하실 때 진짜 부산 한번 오실 수 있으시면 <laughs> 아, 놀러 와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지금 보니까 어, 사투리를 안 쓰시려고 노력하시다 보니까 말이 잘 안 나오는 거죠.
아니요. <laughs> 아니요, 원래 이래요.
일부러 좀 줄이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나가서 그죠?
어, 좀 안 쓰는 것 같아요?
확실한 사투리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부산 사람 찐 인증으로.
어, 어, 많이 올, 마, 많이 놀러 오세요. <laughs> 뭐 이상한데?
어, 사투리 안 같은데요? 사투리 한번 보여주세요.
많이 들어온나이.
오, 좋습니다.
부산시 수영구 수영로 칠일오 형제빌딩 지하 일 층 당구장입니다. 주차장도 마련돼 있으니까 편하게 놀러 와주세요.
음. 히스모리?
히스몰이요.
자, 히스모리 당구클럽 여러분들 많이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꼭 이길 겁니다. 어?
아, 만만치 않을 겁니다.
<laughs> 자, 오늘의 각오 한번 하시고 바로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기신다고 하셨는데, 아, 제대로 한번 상대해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안 되면 <laughs> 진흙탕이라도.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서울 대 부산, 부산 대 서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야, 나 카드값 부족해서 그런데 사십만 원만 빌려주면 안 되냐?
야, 그런 걸 친구한테 전화하면 어떡해.
그럼 어디다 전화해?
아정당 약정 끝난 인터넷이나 정수기 그대로 두면 손해인데 아정당에 전화 한 통하면 최대 칠십칠만 원을 설치 당일 받을 수 있어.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에 지원금까지 받는데 안 할 이유가 없지.
믿을 만한 건 맞아?
그럼 매월 만 명 이상 신규 가입하는 국내 가입자 수 일 위 대리점이고 정기적으로 기부도 하는 사회적 기업이라 믿을 수 있어. 너 휴대폰도 오래됐잖아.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하대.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상담하는 아정당으로 빨리 전화해봐.
돈 벌기 쉽네. Thank you.
응? 아, 짧아 보여.
Wow, good shot. 아까 테이블파 많이 하셨어요?
아니요. <laughs> 그냥 차야.
오, 오, 야, good shot. 어려운 공인데. 박수 그냥 편하게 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어, lpba 최연주 선수입니다. 자, 뒤돌려치기. 와, 금방 끝내겠는데. 삼 점! 초구 삼 점, good shot. 자, three bank. Three bank 반대로 짧게. 아, 삼 점 치셨습니다. 어, 출발 좋은데요? 어, 씨, 큰일 났어. 자, 뒤돌려치기. 어, 회전력을 살려서 확률을 아주 높인. 아, 역시 최연주 선수. 제 눈이 틀리지 않았네.
<laughs>
어. 자, 왼손 시도. 일 점!
네.
오, 죄송합니다. 아, 밀렸어. 밀렸어.
이야, 아깝습니다. 와, 길다.
된 거 아니에요?
되나?
Good! 어, 나이스.
<laughs> 죄송합니다. 길어 보였어요.
오, 이렇게 박수 치니까 무슨 pba 지금 대회하는 것 같은데, 약간. 오. 오호.
오.
오, 또 키스야?
키스만.
오.
오.
근데 어떻게 제가 치자마자 맞은 걸 딱 아세요?
나, 아, 여기 삼십 점 아닙니까?
치자마자 딱 아시는데? 아. 자, 쓰리 뱅크 출발했습니다. 자, 뒤로 길게 보는 건데요. 오, 와, 나이스. 리플레이 걸어주세요. 자, 비껴치기. 아, 키스 잘 뺐습니다.
어, 길어.
와, 키스 너무 잘 뺐는데 아쉽습니다. 육 대 삼으로 최연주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당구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처음에?
그냥 대학교 다니다가 제가 공대 출신이거든요.
아, 공대요?
예, 그 친구들하고, 친구들이 다 남자다 보니까 이제 공강 시간 때 사구 치다가, 예, 조금 늦게 시작했습니다.
아, 아, 그렇게 해서 치게 되셨구나.
그래서.
늦게 시작하셨는데 이렇게 빨리 되신 거예요?
늦은 만큼 더 늦었죠. <laughs> 지금 친구, 잘 치는 친구들 다 어리잖아요.
아, 제가 왜 말씀을 걸었냐면 어려워서 시간이 끌어봤어요.
그죠?
<laughs> 아, 더 두껍어요.
아깝습니다.
아, 나이스. 야, 이 큐존 테이블에서 처음 치시는 건데도 어, 파악이 끝나신 것 같아요. 아, 나이스. 야, 이런 걸 보고 그 동호인들이 보통 그러잖아요. 맞아 있다고. 와. 오, good shot. 삼 득점. 다음 시합 때는 사 강 결승까지 가시겠는데, 지금. 아, 이, 이 말이 부담이 됐나 보다, 그죠?
오, 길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저희 방송을 갑자기 지금 보신 분들은 아, 여기 어디 당구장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 당구장이 아니고요. 성남대로 일오사공에 있는 큐존이라는 당구 중고 거래 전문 매장입니다. 이곳에 오시면 정말 다양한 브랜드의 큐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양빵!
아까비.
아, 너무 얇게 맞았어. 자, 오 쿠션으로 노리는 good shot. 야, 잘 치신다. 자, 삼십 점 틀린데요? 오호! 잠깐만. 야, 제가 에보를 살짝 훑어봤는데, 어, 엄청난데요? 일 점, 일 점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돌려치기. 와. Good shot. 야, 방금. <laughs> 야, 방금 공도 굉장히 기술적인 부분이 많이 들어갔어요.
쉽지 않다니까요.
아, 두껍게 쳤었는데, 야, 스킬로 싹 짧게 만들어버리는 기술. 나이스. 자, 옆돌리기. 아, 이래서 방심하면 안 돼. 안 되겠다. 어, 이거 된 것 같은데. 야, 야. 아, 잘 쳤는데, 이거. 아.
와,
어, 저기 타면 모르잖아요.
세상에.
강한 공은 딱 강하게 치시고 천천히 쳐야 될 공은 천천히. 저 궁금한데 이런 거 키스는 어떻게 빼는 거예요? 빵꾸 치면? 아, 빠져라고 치는 거예요? 네. 빠져라, 빠져라, 빠져. 이 얇게 쳐야 빠질 것 같은데? 이렇게. 그죠? 빠져라 해서 빠진 거구나. 이것도 빠져라? 와, 이게 빠지네. 빠져라 하니까 이게 빠졌어요. 자, 왼손 갑니다. 쓰리 뱅크. 너무 천천히 치신 거 아니에요? 와요, 여기까지? 이 앞에 있을 것 같은데?
찍힐까봐. 우와!
어, 파킹.
각도는 정확했어요. 각도는 정확했어요.
네. 나오네요.
나이스!
파워. 감독님, 요렇게 세게 칠 때 있잖아요.
네.
감독님, 감독, 감독님이세요? 이렇게 세게 칠 때 화면 한가운데 파워. 빵. 영어로 한 번만 써주세요.
아.
<laughs> 오늘 감독님 현장 앞두고 오셨거든요.
아, 진짜요?
얘네 어떻게 되나? <laughs> 아, 짧아, 짧아. 자, 옆돌려치기. 자, 여기서 회전력이 길어요? 될 거야, 안 될 거야? 오케이.
어, 나이스.
야, 이게 맞아도 이렇게 맞네. 자, 찬스. 이거 못 쳐? 도망가는 거예요? 맞을까봐?
아니요, 정면에 <laughs> 있을 때.
<laughs>
에이, 매너죠, 매너.
야, 이거는 타임아웃인데. 아, 회전 좀 더 줄 거야.
오.
아. 시도는 좋았죠?
네. 나이스입니다.
회전을 좀 더 줬어야 돼.
일단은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제가 예상해 봅니다. 한 삼 연타 공타 나올 것 같아요.
아니요.
그러니까 삼 연타 제가 공타라고 했잖아요. 삼 연타. 와, 이거 봐라. 야, 이거 붙으면 안 돼. <laughs> 진짜 질 거 없어, 붙으면. 키스. 야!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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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빼주신 거죠, 일부러?
두꺼웠다. 그래도 공은 없을 거예요.
뭐야, 이거, <laughs> 공이 왜 이래. 와, 진짜 공 희한하게 안 주시네요.
아, 여기서 또 키스.
아, 오.
이거 키스 안 났으면 될 것 같았는데, 그쵸?
그죠?
자, 되돌아오기. 아, 멋지고. 아, 근데 확실히, 아, 수비 힘 조절이 딱 익숙해져 계시다, 그죠? 잘 치시네. 야, 야, 키스 나면 안 돼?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 더블 같은 경우는 그 포인트도 중요하지만 감각이 굉장히 중요하죠.
네.
찬스볼이에요, 이거. 그죠? 야, 야, 야! 야!
아, 찬스를 버렸어요.
야, 미쳤다.
와.
아, 근데 파워도 굉장히 좋으시네요.
음.
야, 나 two bank 주특기인데 큰일 났네. 이렇게 안 맞는 거.
아깝습니다.
전혀 안 아까워. 공이 안 맞았는데 <laughs> 아까워요? 야, 너 two bank 주특기인데, 나. 회전력을 안 줬구나. 아, 회전력. 아, good. Good, good. 박수가 너무 약간 자연스러운 박수가 아니라 인위적인 박수.
이니, 이니,
로봇이 한 세대 와 있는 거. 어, 힘 조절도 너무 좋은데 빨간 공이 아까 들렸어요. Good shot. 자, 십삼 대 육, 칠 점 차입니다. 아, 이거 칠 점 차는 충분히 역전할 수 있는 점수인데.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야, 의도적인 삑사리다. <laughs> 의도적인 삑사리야, 이거.
<laughs> 아, 죄송합니다.
나 저번에 한번 이거 쳐서. 아, 근데 이게 맞아도, 잠깐만. 야, 이거 빵크 쳐도 키스를 빼기가 쉽지 않구나. 야, 이거 어떻게 쳐?
당, 회전 주지 말고, 네, 무회전으로 끊지 말고 밀어요.
주지 말고 쳐요? 믿어, 믿어볼게요.
그렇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야죠.
오! 야, 역시. 자, 레슨은 lpba 최연주. 이번에 안 놓쳤죠? 야, 또야!
<laughs> 놓쳤어요.
아, 전부 다 키스가 뭐가.
<laughs>
자, 제 공이 키스가 나서, 오, 이상해요. Good. 나이스. 자, 이제 육 점 남았습니다. 아, 내가 지난주에 잘 쳤구나.
갑자기?
퐁당퐁당이네. 지난주 너무 잘 쳤네.
야, 야, 오, 예, 빠졌습니다.
나이스.
연주 선수 일단 공은 묶어놨고, 아, 없어, 없어.
오, 잘랐어.
자, 앞돌려치기. 회전력이 조금 들어간 것 같죠?
음. 야.
따라가 볼게요.
나이스. 화이팅!
박수, 이거 무슨 인위적인 박수 누구예요? <laughs> 이거. 아, 길다. 길다, 길어.
어, 아깝습니다.
더블, 와, 나이스다, 이거. Good shot! 어. 야, 감각파야. 멋졌습니다. 자, 오 점 남았습니다. 두껍게 보내버리고, 내공이 늦게 출발해서, 아, 정석이었어요. 나이스. 자, 사 점 남았습니다. 공을 굉장히 잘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지금. 자, 길게 포쿠션으로 노린 공. Good shot, nice. 삼 점 남았습니다. 삼 연속 득점. 옆돌리기. 나이스 포지션까지. 자, 사 득점. 오, 멋진데요? 순식간에 끝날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자, 뒤돌려치기. 와, 한 번 끝내시겠는데? 아, good shot. 들어갔죠?
네, 들었어요.
Good shot, good shot. 어. 자, 마지막 일 점. 오, 끝났어. 야, 이거 몇 점이야? 잠깐만, 오 점. 끝났는데요? 뭐야? 어떻게 이렇게 빨리 끝나? 뭐야, 이건! 오, 아직 안 끝났어.
매너!
마지막 일 점이 어려워요. 오, yes. 와. 끝내줬어야죠. 그래.
아, 끝내야 됐어요? 다시 칠까요?
아, <laughs> 안 돼요.
<laughs>
<laughs> 야, 근데 멋졌다. 요, 근데 이분 진짜 공 희한해. 오, 진짜 희한하네, 공이. 아씨. <laughs> 자, 더블 쓰리 뱅크. 야, 이거 들어오면 예술인데?
아,
와, 이거, 감독님, 이거 씨지로 좀 들어간 걸로. <laughs> 이런 거 어떻게 빼는지 모르겠어. 됐어!
Nice!
어, 이렇게 빼는 거구나.
<laughs> Nice.
죄송합니다. 자, 대회전 힘있게 출발했는데 키스가. 오? 오? 음?
어! 예!
와, 축하드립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잘 쳤습니다.
죄송합니다.
와, 잠깐만요.
<laughs>
와, 너무 잘 치셨는데? 자, 이렇게 해서 최연주 선수와 저의 경기 이십 대 구로 최연주 선수가 승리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어, 저는 오늘 사실, 어, 시간이 좀 걸리려나 했는데 마지막에, 마지막 직전에 육 점을 쳐주셔가지고, 와, 정말 일찍 퇴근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laughs>
<laughs> 자, 오늘 소감이 어떠신지 한번.
아우, 일단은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네네.
너무 편안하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긴장이 안 됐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laughs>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제가 그 최연주 선수를 보고 저분 섭외하자 이렇게 마음먹었던 이유는 많이 보지 못했는데 티비 경기에서 이렇게 여유로울 수 있나? 그래서 제가 그 점 때문에 섭외를 한 게 맞는데 오늘 이렇게 현장에서 제가 겨뤄보니까 아, 왜 삼, <laughs> 왜 삼십 점이신지 정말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멘탈이 굉장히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오늘 전혀 안 떨리셨죠?
감사합니다. 네, 전혀 안 떨렸습니다.
음, 제가 여태까지 그, 아, 진짜요?
지금이 제일 떨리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제가 여태까지 그 쳐봤던 출연자들 중에 그 세 손가락 안에 드시는 그런 멘탈을 가지신 분이 아닌가 이런 선수 같고, 정말 다음번에는 정말 결승 가서 우승까지도 할 수 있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오.
자, 최연주 선수의 앞날을 저희 삼구친구가 응원하겠습니다. 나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어, 너무 잘 치셨어. 와, 내가 못 친 것도 있는데 너무 잘 치셨어.
이야.
그리고 수비 너무 잘하시는데요?
그래서 제가 좀 한다니까요.